국민의힘 윤리위원회가 긴급회의를 열어 윤석열 대통령 등에 대한 원색적 비난 언사를 한 이준석 전 대표에 대해 추가 징계 절차에 돌입했습니다. 사실상 제명 수순에 들어간 것 아니냐는 관측이 당 안팎에서 제기됩니다. 이 위원장은 이 전 대표에 대한 추가 징계 절차 개시 이유에 대해 당원, 당 소속 의원, 당 기구에 대해 객관적 근거 없이 모욕적, 비난적 표현을 사용하고 법 위반 혐의 의혹 등으로 당의 통합을 저해하고 당의 위신을 훼손하는 등 당에 유해한 행위를 했다고 설명하며 윤리위 규정 이십 조와 품위유지 의무를 규정한 윤리규칙 사 조를 제시했습니다. 당 안팎에서는 윤리위가 오는 이십팔 일 전체 회의에서 이 전 대표에 대한 추가 징계 수위를 결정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이 전 대표가 지난 칠월 팔 일 당원권 육 개월 정지 처분을 받은 가운데 당원 당규의 추가 징계를 할 경우 이보다 더 높은 수위의 징계를 내리게 돼 있어 탈당 권유 또는 제명 처분만 남은 상황입니다. 이에 이 전 대표는 윤리위가 자신에 대해 제명 결정을 할 경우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내겠다고 예고한 상태입니다. 그는 윤리위의 징계 절차 개시 결정 직후 경찰 조사 다음 날 당 윤리위가 개최되는 것을 두고 오비일학이길 기대한다며 의혹을 제기하며 또 윤핵관의 이익을 위해서 그들이 무리수를 둘 것이라는 글을 올리며 윤리위를 비판했습니다. 지금까지 에프엔엘 뉴스 조승우입니다.